안녕하세요. 오늘은 와이프가 자유부인이 된 관계로 독박육아 예정. 왜 이렇게 화가 많이 나 있어? 지금 약간 진정돼 있는데 언제 또 시작될지 모릅니다. <laughs> 지금 조그맣게 눈 뜨고 보고 있는데 쉽지 않구만. 그래서 오늘 제가 와이프 없이 얼마나 애기 잘 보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. 잠들었어요. 아주 천사 같구만. 자, 깼다. 여기 몇 분 걷다 보면은 갑자기 잠들더라고요. 다시 한번 걷어보겠습니다. 이제 잠든 것 같으니 옮겨 심어야 하는데요. 한번 잘 옮겨 심어 보겠습니다. 안 깰 수 있도록. 제발, 제발 잠들어. 제발, 제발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다시 걸어보겠습니다. 일단 쪽쪽이 행님의 힘을 빌려서 재워보겠습니다. 쪽쪽 쪽쪽 쪽쪽. 안돼! 드디어 조금 안정되었습니다.
졸린 것 같은데. 아사사사사사. 육아하면서 이 양말이 엄청 잘 벗겨져요. 이게 엄청 스트레스입니다. 잘 신겨지는데 잘 벗겨지는 양말. 손싸개는 쉰내가 너무 심해가지고 뺐어요. 이제 손톱도 좀 자랐네. 큰일 났다. 그리고 이 짐볼을 이용해서 둥가둥가 해주면은 그나마 좀 나아지는 경향이 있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울면은 진땀이 엄청나요. 지금 막 식은땀 줄줄 나요. 그래서 제가 애기가 운다 그럼 바로 일단 기저귀 확인. 괜찮은데 운다 그럼 이제 큰일 났다. 바로 그냥 이유도 모른다. 와이프 말로는 자세가 마음에 안 드는 거라는데 똑같이 해도 제가 하면 울더라고요. 좀 자는 것 같은데 지금 바로 이제 눕힌다 그럼 바로 등 센서 작동하면서 또 울면은 또 무한반복. 그래서 확실히 자는지 체크를 한 다음에 하는 걸로. 제가 아까 잠들고 바로 눕혔는데 안 되더라고요. 한 5분만 있다 눕혀보겠습니다. 잠든 지 시간이 좀 되어서 바로 재워보겠습니다. 성공하였습니다. 이제 점심시간이라 빠르게 시켜먹겠습니다. 집에 먹을 건 많지만 음식하다가 깨면 큰일 나요. 또 얼마 안 돼서 금방 깨가지고 아이템으로 승부하고 있습니다. 저 언제 울 수 없는 표정. 일단 떡볶이를 시켰으니 오기 전까지 집안일 좀 하겠습니다. 지금 이럴 때 빠르게 설거지를 해야 합니다. 한 번 더. 깨끗이 않은 와이프가 화내기 때문이죠. 그리고 절수 페달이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절수 페달. 밟으면 켜지고 밟으면 꺼지고. 역시 신문물. 저같이 효율을 중시하는 사람에겐 딱 좋은 것 같습니다.
이제 이게 말라지면은 이쪽에 있는 유팡으로 이동해서 살균까지. 또 한 번의 전쟁이 지나갔습니다. 음식이 왔으니 바로 먹으러 가보겠습니다. 화가 아주 많이 나셨구만. 화가 많이 나셨습니까? 미안하다. 아주 잘 자고 있습니다. 언제 깰지 모르는 저 상태. 제발 와이프 오기 전까지 버틸 수 있기를. 떡 먹으려고 부스럭거리다가 시작되었습니다. 제발 다시 잠들어. 잠들어 제발. 돌이킬 수 없다 이건.
기저귀 타. 오우 쉣! 지금 시간 5시 22분. 와이프가 오고 있습니다. 캐시의 팀으로 버틴다. 왜? 뭐가 문제야? 왜 즐기고 있어? 즐기란 말이야. 얼마나 신기해. 그래, 지금처럼만 있어. 한 30분 되면 오겠다. 진짜 시간이 미친듯이 잘 가요. 제발 빨리 와. 6시 반. 나의 육아 퇴근을 알리는구먼.
어? 뭐야, 왜 이래?
왜? 아, 오줌 싸가지고 빨았어.
아, 진짜? 여보 완전 고수가 다 됐네.
쉽지 않네요.
멋있네, 우리 아빠. 아빠가 잘했어. 자유부인하고 자의 밝은 표정을 보라. 나 안 그래도 중간중간에 친구들한테 자기 애기 보는 거 보여줬는데. 12시간 동안 아기 본 소감이 어떠십니까?
아, 근데 나름 볼만한데? 약간 좀 현타가 많이 와서 그렇지.
왜 현타가 와?
아, 혼자 이 단둘이 있는 이 시간이 뭔가 말도 못하는 애랑 있는 게 쉽지가 않네.
응. 아, 그 약간 소통이 안 되는 거에 대한 그런 힘듦이 있었어?
혼잣말 하는 것도 좀 그렇고.
아, 근데 친구들한테 중간에 보여줬거든? 근데 준이가 울고 있었어. 그래서 애들이 얼굴이 왜 이렇게 빨개 애기? 막 이래. 그래서 아, 저 지금 소리 지르고 있어서 그래? 그러면서 내가 소리를 켜서 보여줬다? 근데 <laughs> 그래서 결론은 아기를 아주 잘 보고 있었다는 ISTJ 생각보다 아기를 잘 본다.
네, 안녕히 계십시오.
빤스런.